엄청 시원하더라.
응?
저거 엄청 시원하더라.
음, 맞아. 그냥 밥 시키길 잘했다. 면이었으면 불었겠어.
어.
여기.
음,
맛있어?
아니네.
면도 줄까? 아,
음, 음,
먹을만해? 맛있지?
음. 면은 진짜 무슨 정도다.
응, 응. 아야. 아구 맛있다. 아구 맛. 아구 맛. 아야, 아야. 어, 짜증나. 저기 쪽쪽, 쪽쪽이, 쪽쪽이. 응? 음, 물었다. 아, 하준이 발가락. 하준이 발가락. 아. 괜찮을까? 나 이렇게 만약에 메고 다니면 어떤 거 같아?
어? 그냥 뭐 애기 엄마구나. 어디? 아, 어쩔 수 없어.
지금 여덟 시 이십 분이고 여덟 시 이십 분인데 수유하고 졸려해가지고 다시 재웠거든요. 근데 애가 잘 자는데 되게 잘 깨요. 확 완전 깊게 잠들기 전까지는. 그래가지고 지금 되게 조용히 해야 돼. 세수하고 올게요. 모르겠다. 아무튼 오늘은 뽀물이가 이 개월 되는 날이에요. 이 개월 되는 날이고 오늘은 제가 하루 종일 독박 육아를 하는 날이거든요. 그전 영상에서 제가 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남편이 출산휴가를 쓰고 있어요. 출산휴가를 쓰고 있는데 그거를 뭐 한 한 달인가? 한 달 정도 쓸 수를 있는데 그거를 통으로 안 쓰고 끊어서 쓰고 있거든요. 왜냐면 해야 될 일이 좀 있어가지고 한 오 일 출근, 오 일 휴가, 오 일 출근, 오 일 휴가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대신에 오 일 휴가를 쓰는데 그 사이에 주말이 있잖아요. 그럼 주말은 또 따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도 지난주부터 목, 금, 토, 일, 월, 화, 수 칠 일 휴가하고 오늘 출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 일 출근하고 이제 다음 주에 또 그렇게 휴가를 쓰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혼자 독박 육아를 하는 날이고 다행히 내일이 광복절이고 그리고 주말이니까 오늘 하루만 힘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속닥속닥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저희가 아직 수면 교육을 딱히 하지 않았거든요. 그 책이나 인터넷 같은 거 보면 육 주 정도부터 수면 교육을 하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육 주가 <clears throat> 사십이 일, 사십 며칠 차부터 수면 교육을 시작하라고 하는데 음, 막 무슨 어떤 특별한 계획이 있어서 안 한 건 아니고요.
깼다 깼어. 잠깐 끊겼는데 남편이 출근 전에 커피를 사다 줬어요. 이거 일 리터짜리예요, 일 리터. 근데 물론 건강에 진짜 안 좋을 건 아는데 거의 하루에 이거 다는 아니고 한 하루 반? 이틀에 걸쳐서 이걸 마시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졸려, 이거 마셔도? 이거 마셔도 밤 열 시만 되면은 막 눈 뒤집히게 졸리고 아침에도 못 일어나겠고 새벽에도 못 일어나겠고 커피는 그냥 기분으로 마시는 것 같아요. 졸려, 졸린 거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남편이 오늘 밤 늦게까지 일해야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아침에 커피 미안하다고 사다 줬고 방금 애기 깼잖아요. 근데 지금 그래도 저 침대에서 잠든 지 한 삼, 사십 분 넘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찡얼댔는데 쪽쪽이 다시 넣어주니까 잠들었어요. 근데 저렇게 하면 엄청 길게는 못 자고 제 생각에는 삼십 분 안에는 깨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아무튼 아까 수면교육 얘기로 돌아가서 보통 수면교육을 하는 거를 육 주, 애기 육 주쯤부터 하라고 권장을 하던데 안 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특별한 이유가 있거나 다른 계획이 있어서 안 한 건 아니고요. 그냥 안 했어요. 사실 그 수면교육을 하는 게 아기들의 기질도 기질인데 엄마 아빠가 진짜 막 노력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첫 번째로는 당연히 저나 남편이나 그거를 엄청, 음, 노력하지 않은 것도 있겠지만 일단 이 차적으로 저는 또 모르겠어요. 이게 정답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직은 너무 아기가 어리다고 생각하고 그냥 저는 많이 안아주려고 하거든요. 안아, 안아달라고 하면. 그러니까 방금처럼 그냥 잠깐, 잠깐 잠결에 찡얼대는 정도거나 하면은 그냥 이렇게 토닥토닥 해보고 뭐 쪽쪽이 물려보고 하지만 막 그 수면 교육을 하기 위해서 아기를 많이 울리거나 이럴 생각은 없어요. 그럴 자신도 없고. 근데 물론 수면 교육하는 게 무조건 아기를 울린다는 아니지만 그냥 어쨌든 뽀물이는 조금 그, 그러니까 저의 경우로 봤을 때는 많이 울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그 많이 예민한 아기는 아닌데 아, 뭐라고 해야 될까? 본인 마음에 안 드는 그 어떤 선이 있잖아요. 그 선까지는 그냥 좀 참으면서 찡얼찡얼 대다가 이 선이 넘으면 막 폭발을 해요. 그냥 완전 막 뒤집어지고 막 진짜 얼굴 빨개지고 엄청 그 세게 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렇게 되지 않게 하고 싶고, 모르겠어요. 말이 두서가 없는데 일단은 결론은 아직 너무 애기고 그냥 제가 안아주고 싶다. 좀 힘들어도. 생각보다 더 오래 누워, 누워있는 걸 싫어하면은 그냥 제가 안은 채로 저도 졸아요. 그냥 같이 이렇게 안고, 안고 잠깐 졸고 그냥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요. 밥 먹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뽀물이는 엄청 엄청 잘 먹는 애기거든요. 태어날 때도 크게 태어났잖아요. 그리고 조리원에서도 엄청 잘 먹는 아기라고 듣고 나왔어요. 뽀물이는 완분이거든요. 처음부터 계획한 건 아니고 그냥 모유수유 시도해보고 뭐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그냥 분유로 다 먹이자 해가지고 분유만 먹이고 있고요. 지금 육십 일 정도 된 뽀물이 기준으로 어, 수유 텀이 한 세 시간 정도 돼요. 근데 세 시간이 기준이고 낮에 만약에 졸린데 못 자고 찡얼대고 막 찡찡대고 이런 시간이 길면 애기들이 더 빨리 배가 고파해요. 왜냐면 막 우는데 힘을 썼기 때문에 막 용 쓰고 이러느라고. 그럴 때는 진짜 한 두 시간 좀 넘어가면 배고파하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아무리 잘 먹고 아무리 소화를 잘 시켜도 또 너무 짧게 많이 주면은 배앓이를 할 수도 있잖아요. 아직까지 한 번도 한 적은 없지만. 그래서 웬만하면은 어떻게든 달래고 달래서 최소한 두 시간 이십 분은 조금 띄워보려고 하고요. 근데 너무너무 배고파한다, 뭐 이건 참을 수가 없다, 그러면 그냥 빨리 줘요. 그리고 세 시간이 기준이지만 어떨 때는 뭐 낮잠을 좀 늦게 잠들었다던가 아니면은 뭐 낮잠을 좀 길게 잔다던가 하면은 세 시간이 아니라 뭐 세 시간 반 정도 텀으로 벌어질 때도 있어요. 그럼 또 그럼 그런 대로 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원래 산후관리사님 있을 때는 제가 저도 잘 뭘 모르는 상태였고 산후관리사님 말하는 대로 웬만하면 다 따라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산후관리사님이 그 수유 텀을 되게 강조를 하셨었어요. 근데 그 생각해보면은 엄마 아빠가 편한 게 사실 일 순위잖아요. 수유 텀에 맞으면 세 시간마다 주면 되고 뭐 두 시간 반마다 주면 되고 이렇게 하니까. 아, 근데 대신 편한 건 편한 건데 애기가 너무 보채고 배고픈 걸 저렇게 못 참으니까 그때마다 막 달래고 막 어르고 막 해야 막 너무 스트레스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아, 그냥 어느 정도 앞뒤, 앞뒤 한, 앞뒤 한 시간? 맥시멈 앞뒤 한 시간은 여유를 두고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오늘따라 배고파한다 그러면 그냥 두 시간 만에도 주고, 아니면 어, 오늘은 그렇게 막 보채지 않는다 그러면 세 시간이 넘어갈 때도 있고, 근데 흔하진 않지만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하루에 먹는 것도 뽀물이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하루 표를, 표로 기록을 하거든요. 이렇게 기록을 하는데 이것도 하고 그 베이비타임 어플도 쓰긴 해요. 근데 약간 저는 원래 제가 그런 기록, 기록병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건 이거대로 써서 한눈에 바로바로 바쁠 때는 핸드폰 열고 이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바쁠 때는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 보고 아, 몇 시간 됐네 이러고 바로 준비하고, 조금 시간 날 때는 베이비타임 어플에 기록을 해놓으면 그 그래프로 쫙 패턴화해서 볼 수 있으니까, 그럼 이렇게 일주일 그래프로 아, 요즘 뽀물이가 이 정도 시간에 배고파하는구나, 이 시간은 역시 안 자는구나, 아, 뭐 이 시간에 잠들면 이때 먹는구나, 약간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어플을 쓰고요. 남 두 가지를 다 쓰고 있는데 매일매일 먹는 양이 똑같진 않은데 지금 뽀물이는 구백오십 전후를 먹는 것 같아요. 구백은 거의 넘는 것 같고. 하, 아무튼 지금 여름 다 끝나고 있는데 애기 옷 산 거. 왜냐면 제가 그동안 유니클로 그 메쉬 바디수트만 샀고 그것만 입혔거든요. 왜냐면 친구가 애기 옷을 물려줬는데 대부분 다 좀 나중에 입는 옷이고 이 시기에 입는 건 결국 친구가 준 것도 다 유니클로 옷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옷을 하나도 안 사고 유월, 칠월, 뭐 지금 팔월 계속 입고 있는데 이제 뽀물이가 유모차 타고 산책을 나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입을 게 없는 거예요. 나가면 사진도 찍어주고 싶은데 맨날 입는 그 유니클로 수트만 있으니까. 그러다가 인터넷을 보다가 옷을 샀는데 생각해보니까 이제 여름이 거의 끝나가지고 이거 옷 산 거 한 번, 두 번 입을까? 이러면 어차피 내년에 못 입잖아요. 이래서 애기 옷은 비싼 거 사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귀엽죠? 이거에, 이거에, 이거에 이 바지를 샀어요. 요렇게. 이것도 샀거든요.
원래 장바구니 한 열 개 담았었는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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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게 지우고 지우고 세 개 시킨 거예요. 아시죠? 그거 엄청 노력한 거라는 거. 정말 심사숙고해서 열 개를 담았는데 그중에 세 개만 사야 된다는 게. 이렇게 티 두 장이랑 바지 하나 샀어요. 귀엽죠? 이거에다가 최근에 모자 산 것도 있거든요. 잠깐만요. 모자 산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뽀물이 쓰면 진짜 귀엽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거 요즘 애기들 다 이거 쓰고 다니잖아요. 이런 거. 이건 안 귀여운 애기들 없긴 한데 아무튼 뽀물이 진짜 귀여워요. 이거 쓰면. 그래서 아니면 이것도 샀어요. 이거 하늘색 모자 너무 귀여운 거예요. 오늘은 비가 많이 와요. 이번 주 내내 비 온다고 돼 있어서 이걸 입고 산책을 나갈 수 있는 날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하게 되면 뽀물이 룩북 보여드릴게요. 돈 많이 안 쓰기로 했는데 이거를 샀어요. 제가 책도 처음으로 산 거거든요. 그 뽀물이 그 초점책 말고 친구가 선물로 준 한두 권 책 말고 그 노래 나오는 거. 근데 좀 어려운 책이에요. 그림 많고 노래 나오는 거. 그런 책 말고 애기 책을 제가 처음 산 건데 원래 이거를 알고 있었거나 이거를 사려고 했던 건 아니었고요. 우연히 핫딜 그거에서 이거를 파는 거예요. 근데 그 댓글이랑 찾아보니까 이거는 추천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왜 추천하는 분들이 많냐면 어, 그냥 무난하고 이게 팝업북이잖아요. 팝업북이라 애기들이 되게 호기심을 갖고 좋아한대요. 열두 권에 오만 원대니까 가성비가 좋아가지고 보통 좋은 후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사봤어요. 뽀물이가 그 태어나고 눈을 빨리 뜨고 있었어요. 그래서 조리원에서부터 초점책 같은 거 보여주면 엄청 뚫어져라 잘 보고 집에서도 모빌 같은 거 보여주면 되게 잘 보거든요. 그래서 아, 뭔가 맨날 보는 거 말고 새로운 보여줄 거리가 있으면 좋겠다 하던 참에 이거를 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뽀물이가 잘 볼지는 모르겠지만 물론 뭐 잘 보자니 뭐 팝업의 그런 재미를 느끼거나 하기에는 너무 애기지만 뭔가 그냥 보는 재미라도.
이거를 이렇게 했으면 짜잔 짜잔 짜잔. 어, 진짜 귀엽다. 이거를 제 생각에는 뽀물이가 아직 이거를 보기에는 어리긴 어린데 그래도 뽀물이 뭔가 이렇게 보는 걸 좋아하고 되게 이렇게 뚫어져라 집중하면서 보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렇게 샥 해주면은 샥 재밌을 것 같아요. 샥 샥 샥. 그래서 제가 이거 뽀물이 한번 보여줘보고 잘 보는지 추천 여부를 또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 이거는 일단 부피가 별로 안 크니까 제가 사봤어요. 근데 요만, 요만한 게 다니까. 제가 좀 있으면 이사해야 돼가지고 부피 큰 거를 사면 안 되거든요. 짐만 늘어나니까. 근데 요거는 조그마니까 사봤고, 하, 일단 좀 있으면 뽀물이가 일어날 시간이어가지고 일어나면 놀아주는 시간에 이거 한번 보여줘 볼게요. 이거. 웬일로 뽀물이가 잘 자가지고 이런 아침 시간이. 그동안에는 이런 걸 찍을 시간이 없었거든요. 어, 맞다. 지금 여기 보이네. 이거 보이세요? 이거? 하늘에? 이거? 이게 대박인 게 저 산후관리사님 있었잖아요. 산후관리사님이 저거 달아주신 거거든요. 그 산후관리사님이 개인적으로 만들어서 우리 집에만 달아준 게 아니라 그냥 그 산후관리 업체를 하는 집에는 다 이거를 달아주는 게 첫날의 프로그램 중 하나예요. 처음에는 예쁘지도 않고 솔직히 아, 뭐 인테리어 해치는 것 같고 그랬는데 애기가 진짜 잘 봐요. 이거 진짜 잘 봐요. 그래서 그냥 왜 안고 돌아다니거나 하잖아요. 그럼 진짜 막 이렇게 이렇게 엄청 잘 보고 저거 이렇게 탕탕탕탕 쳐주면 막 종이가 돌아가잖아요. 모빌처럼. 그럼 그것도 엄청 잘 보고. 그래서 저거 처음에는 예쁘지 않다, 산후관리사님 가면 바로 떼야지 이랬는데 안 떼고 지금까지 쓰고 있는 거예요. 뽀물이가 너무 잘 봐가지고. 하, 아무튼 오늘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일단 끄고 뽀물이 일어날 때까지 조금 쉬어볼게요.